메타인지 온! 탐구하기.
식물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햇빛과 물이 필요해요. 나뭇잎은 햇빛을 받아 영양분을 만들고 뿌리에서는 모세관 현상으로 흡수한 물을 나무 꼭대기까지 전달할 수 있어요.
모세관 현상이 뭐야?
모세관 현상이란 물이 스스로 길고 좁은 길을 타고 올라가는 현상이에요. 식물의 줄기가 물방울이 타고 올라가는 길고 좁은 길의 역할을 해요. 줄기를 타고 올라간 물방울은 나뭇가지 끝에 달린 나뭇잎까지 전달돼요.
어떻게 물이 줄기를 타고 올라가는 거야?
물방울은 자기들끼리 뭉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또 물방울은 물체 표면에 철썩 달라붙으려는 성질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뭉치고 달라붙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물방울이 좁고 긴 관을 타고 위로 올라가요.
아하, 물방울이 좁고 긴 길을 따라가는구나.